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중년 남성의 힘과 건강, 특히 근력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삶에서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신체적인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예전처럼 몸이 쉽게 따라주지 않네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죠? 하지만 이 변화에 그저 순응하는 대신 적극적으로 대응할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이 되면 특히 근육량이 감소하고 이는 기초대사율을 떨어뜨려 체중 증가와 체지방 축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에 지방이 쌓이는 복부 비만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근력 운동입니다. 근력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강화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근육을 유지하면 신체 전체의 대사율이 올라가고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헬스장에 가야만 운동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스쿼트, 푸시업, 덤벨 운동과 같은 간단한 동작들만으로도 충분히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여기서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우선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주 2, 3회 정도 하루 30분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주는 스쿼트 10개, 푸시업 10개부터 시작해보세요. 조금씩 그 횟수를 늘려가면서 내 몸이 변화하는 걸 느껴보세요. 작은 성공을 경험할 때마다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그 과정에서 내가 할 수 있구나 라는 마음이 여러분을 더 멀리 이끌어줄 겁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40대 초반에 건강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는데 근력 운동을 시작한 이후 6개월 만에 체중을 10kg 감량하고 혈압을 정상 수준으로 되돌렸습니다. 그분은 처음에는 운동을 매우 힘들어했지만 점점 몸이 변하는 것을 느끼면서 자신감을 되찾았고 이제는 운동이 생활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지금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앞으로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중년 남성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것 중 하나가 스트레스입니다. 직장에서의 책임, 가정에서의 역할이 커지면서 점점 더 많은 부담을 느끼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스트레스가 단순히 정신적인 문제로 끝나지 않고 신체적인 문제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 수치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복부 비만, 고혈압, 당뇨 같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하루에 단 10분만 시간을 내면 여러분의 정신적 피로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호흡 운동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질 수 있습니다. 또 시간이 나면 자연 속에서의 산책도 추천드립니다. 걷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완화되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제가 아는 한 남성은 매일 아침 10분 명상을 시작한 뒤 3개월 만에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명상을 통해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저녁에는 가볍게 산책을 하면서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풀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스트레스에 덜 시달리게 되었고 기분도 훨씬 나아졌습니다. 이처럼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신적 건강입니다. 우리 몸이 건강하려면 마음도 건강해야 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인간관계에서 오는 감정적 피로 역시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은 여러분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자기개발에도 신경 써야 할 시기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것과 동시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책을 읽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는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단순히 몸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건강은 우리 삶의 전반적인 균형을 의미합니다. 건강은 모든 것의 시작이다 라는 말처럼 건강이 있어야 행복도 성공도 따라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 스스로에게 투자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동기부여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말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